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 즉 케데헌이 넷플릭스 공개 82일차에도 1위를 차지하며 4일 연속 1위를 이어갔습니다. 1위 국가는 더 늘어나 멕시코, 아르헨티나, 이집트, 싱가포르, 체코 등 19개국에 달했습니다. 케데헌에 삽입된 멜로망스 노래 사랑인가봐가 빌보드 버블링 차트 19위에 진입해 곧 빌보드 핫100 차트 진입을 예고했습니다. 이재는 미국 CBC와의 인터뷰에서 뮤지컬과 연극의 균형을 맞춘 것 같은 K-팝을 만들면 천재일 것이라고 만든 곡이 골든이라며 자칭 천재라고 밝게 웃었습니다. 미국 NBC 유명 프로그램 투나잇쇼는 최근 컨저링 K팝 데몬 헌터스라는 영상을 공개해 놀라게 했습니다. 케데헌은 12주차에도 그래프가 계속 유지되는 모습을 보인 가운데 다음 주 넷플릭스 사상 최초 시청 횟수 3억 회 돌파가 예상됩니다. 한국 공원에서 문화 충격받고 결국 합류한 외국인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하나씩 살펴볼까요? OTT 순위 집계 사이트 플릭스패트롤에 따르면 케데헌은 702점으로 또 1위를 차지했습니다. 넷플릭스 공개 82일차인데 여전히 1위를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79일차에 1위에 오른 이후 4일 연속 1위입니다. 또 점수가 전날 688점 대비 더욱 상승했습니다. 2위는 의문의 발신자 고등학교 캣피싱 사건인데 540점으로 격차가 더욱 벌어졌습니다. 다만 케데헌 싱어롱은 189점을 기록해 2계단 하락한 8위에 머물렀습니다. 특히 케데헌은 82일차에 1위 국가를 전날 13개국보다 더 늘어난 19개국에 달했습니다. 1위 국가는 아르헨티나, 볼리비아, 불가리아, 칠레, 코스타리카, 체코, 에콰도르, 이집트, 과테말라, 온두라스, 멕시코, 니카라과, 파나마, 파라과이, 페루, 살바도르, 싱가포르, 슬로바키아, 베네수엘라 등 19개국입니다. 케데헌 본편과 케데헌 싱어롱 버전이 시청자를 분산한 상황에서도 케데헌 본편 단독 1위라는 점에서 놀랍기만 합니다. 다음은 케데헌에 삽입된 사랑인가봐 이야기입니다. 멜로망스 노래 사랑인가봐가 빌보드 버블링 차트 19위에 진입했습니다. 버블링 차트는 빌보드 101위부터 200위까지 순위 차트입니다. 버블링 언더 핫백은 빌보드 싱글 메인 차트인 핫백에 아쉽게 진입하지 못한 곡들의 순위를 나타낸 차트로 핫백 차트랑 동일하게 곡 판매량, 라디오 방송 횟수, 스트리밍 데이터 등을 기반으로 선정합니다. 따라서 버블링 차트 19위는 핫백 차트 119위라고 보면 됩니다. 사랑인가봐 노래가 케데헌 후광에 따라 역주행을 통해 곧 빌보드 핫백 진입이 예상됩니다. 사랑인가봐는 김민석 작사, 멜로망스 작곡으로 지난 2022년 방송된 드라마 사내맞선 OST로 발매된 이후 꾸준히 사랑받아온 미디엄 템포 러브 송입니다. 케데헌 영화 속 주인공 루미와 진우가 마주하는 장면에서 흘러나온 사랑인가봐는 서정적인 멜로디와 따뜻한 가사로 극의 몰입도를 배가시키며 전 세계 시청자들의 감성을 강타했습니다.
영화 공개 이후 사랑인가봐는 8월 24일 글로벌 음원 플랫폼 미국 스포티파이 일간 차트에 197위로 처음 진입한 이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7월 스포티파이 누적 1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아울러 사랑인가봐 뮤직비디오 또한 조회수가 5,180만 회에 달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인생 참 오래 살고 볼 일이여. 원래 좋은 노래였지만 완전히 순수한 한국 노래로 빌보드 강제 소환될 줄 누가 알았을까? 이 노래가 애니메이션 때문에 3년 후에 빌보드 200위 안에 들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어. 한국어 가사만의 노래가 빌보드라니. 진짜 경이로운 것 같은데 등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해외 리뷰어는 한국어 노래 사랑인가봐가 빌보드에 진입한 것에 당황하면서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이 포착돼 관심을 끌었습니다.
K-pop Demon Hunters? Fuck is this?
다음은 미국 인기 프로 투나잇쇼 이야기입니다.
This weekend, the new Conjuring movie was #1 at the box office.
케데헌이 투나잇쇼에 특별하게 등장했습니다.
It's about a couple who fight demons.
투나잇쇼는 최근 컨저링 K-팝 데몬 헌터스라는 영상을 공개해 놀라게 했습니다.
Sounds familiar. Let's take a look at the trailer. Going.
2013년에 히트친 공포영화 컨저링을 케데헌의 OST 골든 노래 가사에 맞춰 합성한 영상입니다. 컨저링의 쇼킹한 장면을 통해 공포스런 케데헌의 위험을 강조한 영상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투나잇쇼는 미국 NBC의 유서 깊은 심야 토크쇼로 최고 시청률을 자랑하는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 미국 동부 기준으로 저녁 11시 35분부터 시작하며 코미디언 겸 배우 지미 팰런이 2014년부터 진행 중입니다.
Sing along.
미국 최고의 유명 프로그램도 케데헌의 존재감을 인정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하겠습니다.
This weekend, the new Conjuring movie was #1 at the box office. It's about a couple who
다음은 케데헌 넷플릭스 시청 횟수 3억 회 임박 이야기입니다. 넷플릭스 측은 10일 K-팝 데몬 헌터스가 넷플릭스 톱10에서 처음으로 두 자릿수 시청률 하락을 기록하며 싱어롱 버전 공개 전과 동일한 시청 횟수를 기록했다며 개봉 91일이 되는 최종 집계일까지 12일이 남은 현재 12주차 시청 횟수는 2억 9,150만 회라고 강조했습니다. 사실상 넷플릭스 사상 처음으로 시청 횟수 3억 회를 돌파하는 최초의 영화가 바로 케데헌이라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시청 횟수 3억 1천만 회를 돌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런데 케데헌은 12주차에도 그래프가 계속 유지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각에서는 그래프가 조금 꺾인 것 아니냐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싱어롱 버전이 나오면서 튀어오른 것이 마치 꺾인 것처럼 보였다는 분석입니다. 그래프 모습은 계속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꺾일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공개 91일이 되면 집계를 끝내야 한다는 게 아이러니합니다. 이제 무섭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다음은 이재 이야기입니다. 이재는 SNS에 빌보드 아티스트 100 순위를 올렸습니다. 아티스트 순위에서 헌트릭스는 3위에 올랐습니다.
헌트릭스는 이재, 오드리 누나, 레이 아미 이름이 함께 표기됐습니다. 빌보드 아티스트 1위는 사브리나 카펜터, 2위는 모간 월렌이었습니다. K-팝 보이그룹 스트레이키즈는 4위에 랭크됐습니다. 이어 5위는 테일러 스위프트였습니다. 이재는 또 현실 루미 조이 반응도 SNS에 올렸습니다. 한편 이재는 CBC와 인터뷰에서 자신만의 오리지널 음악을 발매할 계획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재가 작곡가 이외에도 솔로 가수로서 공식 활동을 공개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재는 그간 그래미에서 작곡가상 수상의 꿈을 이야기한 적은 있었지만 가수로서 앨범 발매 계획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또 이재는 CBC의 뮤지컬과 연극의 균형을 맞춘 것 같지만 뮤지컬은 아니고 한국 K-팝과 비슷하지만 팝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해낼 수 있다면 천재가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우리는 천재야라고 말하죠라고 마크 소넨블릭과 골든 노래를 만들었을 때를 회상하며 웃었습니다. 이재는 당시 천재적인 노래를 만들었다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전 세계적 흥행을 할 것이라 생각은 못한 듯 합니다. 이재는 이제 자칭 천재일 정도로 자신감을 갖게 된 모습입니다. 다음은 소소한 이야기들입니다. 세계 최대 커뮤니티 레딧에서 헌트릭스 최신 인기 조사를 했는데 조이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 조이 2464표, 2위 루미 2012표, 3위 미라 1971표 순이었습니다. 조이가 미국 LA 출신이고 귀여운 이미지가 미국인들에게 어필한 때문일까요? 한국에서 문화 충격받고 결국 합류한 외국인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비카는 SNS에 이것은 지금까지 가장 예상치 못한 한강 활동이었다는 글과 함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한강에서 산책하고 있었는데 결국 아줌마 할머니들과 함께 K-팝 데몬 헌터스 OST 노래에 맞춰 춤추게 된 상황 영상입니다. 강사의 지휘 아래 노래에 맞춰 춤추는 모습은 국내 여러 지역에서 흔하게 보이는 모습입니다. 외국인도 재미있는 추억을 만든 것 같습니다. 이재, 오드리 누나, 레이 아미, 메이홍 4명이 MTV 비디오 뮤직 어워즈 행사장에서 사브리나 카펜터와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처음 만났을 텐데 마치 잘 아는 사이처럼 모두가 즐거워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사브리나 카펜터는 성격이 좋아서 친화력이 엄청 좋다고 합니다. GS25는 케데헌과 손잡고 김밥 분식 세트 등 간편식을 출시한다고 10일 밝혔습니다. 콜라보 상품은 참치마요 and 전주비빔 반반김밥 3,500원, 전주비빔 and 제육 커플 주먹밥 2,200원, 모든 분식 세트 3,400원 등입니다. 디저트 카테고리에서도 아이스 브륄레를 망고 맛의 아이스 브륄레 골든 망고와 소다 맛의 아이스 브륄레 소다팝으로 새롭게 선보입니다. 모든 협업 상품에는 실 스티커 일종이 무작위로 동봉됩니다. GS25는 향후 냉장, 냉동 간편식 초콜릿 교통카드 등으로 상품군을 확장한다는 방침입니다. 여러가지 이야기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